안녕하세요. 컴퓨터수리 컴수리존입니다. 새 컴퓨터를 구입을 하시면서 그래픽카드도 같이 함께 구입을 하셨나봐요. 그래서 설치를 부탁을 하셨고요. 저희가 바로 출장을 가서 이제 컴퓨터 상태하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확인을 먼저 했어요. 새 컴퓨터는 내부에 꼼꼼하게 들어가 있는 뽁뽁이를 꺼내서 접촉 불량부터 우선은 조치를 해 줬고요. 그래픽카드 역시도 이제 메인보드에 잘 꼽히도록 작업을 했죠. 항상 꽂고 난 다음에는 세게 누르고 살짝씩 흔들어 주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. 전원 케이블을 이제 꼽아주고 단단히 고정을 해주면 되겠죠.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까먹고 아니면 알면서도 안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조립을 좀 한다는 분들도. 이미 윈도우가 설치된 버전인데 곧바로 연결했을 때는 인터넷이 연결됐다고 나왔어요. 그런데 이후에 바로 이렇게 안 됐다고 변경이 돼요. 이유는 하나죠. 유무선 공유기에서 이제 인식을 못하는 건데요. 초기화를 해주면 바로 인식이 되고 인터넷이 연결이 돼요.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조치를 해드렸고요. 그래픽카드를 설치할 때는 어차피 최신 기종이면 뭐 호환성이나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